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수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어제 미국장이 하락을 해가지고 오늘 갭하락을 했어요. 저는 갭하락을 어, 잘했다고 생각을 했고, 갭하락을 해서 좀 더 밀었으면 좋았을 텐데 또 어중간하게 오전에 치다가 좀 빠져버렸습니다. 어, 지금, 지금 상태에서는 어, 저가를 깨고 내려가고 있는 도중이라서 충분히 어, 매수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가 단기적인 바닥이라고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단기적인 바닥일 때는 이런 식으로 어, 장대 음봉이 완전 나와버려야 되는데 지금은 좀 어중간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오늘 미국장이 좀 돌려가지고 그냥 여기서 어, 이대로 위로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오늘 거래했던 것부터 보시면은 우선 이랜시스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전에 떨어졌을 때 어, 매수를 해주고 올라올 때 매도하고 또 오후장에 매수했다가 어, 종가점에 올라갈 때 다 매도를 했습니다. 이거 말고 어, 다른 종목들을 좀 산 게 많이 있는데 어, 아직 매도가 다 되지 않았어요. 다 되면은 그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오늘 시장 중심주로는 오늘도 대부분 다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석유 관련주가 좀 올랐었는데 저는 천연가스라든지 석유 이런 건 좀 매매를 안 하려고 해요. 왜냐면 장이 끝나고 나서 밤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지면 어 뭐 올라가면 좋겠지만 갭하락으로 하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저 그런 이런 종류들은 좀 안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조건 검색식을 통한 오늘 대장주도 보면은 그닥 없어요. 어, 중앙에너비스는 조금 대금도 많이 터지고 차트 모양은 이쁘지만 이게 테마 자체가 석유라서 좀 패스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아니고 아이제이도 아니고 에이비도 아니고 희림도 아니고 컴투스도 아니고 앱코도 아니고 여기 아래는 천억이 안 되네요. 어, 오늘도 대장주 후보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계속 하락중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새로운 대장주보다는 기존에 골라놨던 대장주들의 눌림 어, 공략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